안녕하세요, 굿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굿제이입니다. 저희가 안탈리아에서 페티에라는 동네로 이동을 했어요.
새벽 다섯 시에 나와서 버스 타고 눈 감고 일어나니까 바로 페티예요.
<laughs> 세 시간 정도 이동을 했는데 여기서는 저희가 엄청 하고 싶은 걸 할 겁니다.
바로 패러글라이딩! 페티에서 하는 패러글라이딩이 유명하대요.
정확하게는 여기 페티에서 하는 건 아니고 욜루데니즈라는 또 옆에 작은 동네가 있거든요. 거기서 하는 패러글라이딩이 세계 삼 대 패러글라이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옷도 약간 패러글라이딩 할 수 있게 이런 느낌으로 입고 왔어.
점점 비도 오는 시기고 바람도 많이 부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패러글라이딩을 할 수 없고 오늘도 저희가 예약은 해놨는데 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바람이 많이 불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못 탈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귀여운 손님이 있어. 짜잔!
똥따야.
너 왜 여기 있는 거야? 응? 저희가 좋은지 계속 따라다니고 있어요, 얘가. <laughs> 도착해가지고 이제 짜이를 하나 먹고 있는데 터키의 빵 시미트도 같이 먹고 있어요. 여기 사람들이 아침에 이렇게 시미트를 많이 먹더라고요, 차이랑.
주변에 개들이 와 이리 많노?
여기 강아지 키우나 보다.
음.
패러글라이딩은 오전에 하는 게 더 좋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오전 열한 시 반에 예약을 했는데 한 시간 뒤에 저희를 픽업해주러 오는 차가 올 거예요. 얼마 전에 여기 근교도시 카시에도 갔었는데 그때는 당일치기로 갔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왕복 여덟 시간을 움직이니까 하루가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일박 이일로 일정을 잡았어요.
음.
그래서 저희 한 달 살기 하는 그 집은 내버려두고 욜루데니즈 그 패러글라이딩 스팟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숙소를 하나 잡아놨습니다.
등치 큰 강아지가 내 옆에 이렇게 딱 지키고 있으니까 듬, 듬직하긴 해, 맞지?
든든한데?
내가 이렇게 튀르키예 와보니까 만약에 여기를 안 왔다 싶으면은 많이 후회했을 것 같아.
근데 혹시 추워?
응?
왜 이렇게 다리를 다소곳하게 오므리고 허벅지를 쓸고 있어?
시대가 어느 때인데 남자도 다소곳하게 앉아서 어? 말도 예쁘게 하고 이렇게 해야지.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
귀에 이게 찝혀 있는 애들이 관리받는 애들인가 봐.
그런 것 같아. 드디어 차를 탔습니다.
그 현지에서도 예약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사실 오늘 날씨가 좋을지 안 좋을지 미지수였거든요. 비 많이 왔어요.
비가 하루 종일 왔어요, 어제.
예.
근데 이렇게 날씨가 좋다니. 오늘 하늘도 파란 하늘이야.
패러글라이딩 하기 전에 가격을 말씀드리면은 일 인당 구십 달러입니다. 얼마나 패러글라이딩이 못 떴냐 기준으로 삼아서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런 게 좀 있다고 하네요. 이 돈이 어디서 났냐?
바로바로 저희가 얼마 전에 두 번째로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 구독자님들이 저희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이렇게 용돈을 주셨거든요. 먹는 거로 먹으면은 그날 하루가 끝인데 터키까지 왔는데 activity 한 거를 할 수 있나 해가지고 찾아봐가지고 이렇게 패러글라이딩을 하게 됐어요.
예.
구독자님들 덕분에 엄청 좋은 추억이 생길 것 같아요.
나중에 저희 친구들 만나면은 야, 우리는 구독자님들께서 패러글라이딩 태워주셨어.
맞아 맞아 맞아.
팍!
<laughs> 저희 오늘은 구독자님들이 만들어준 하루예요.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이랑 바뀌었네.
카메라에 잘 안 보이는데 하늘에 보면은 한 열 분 정도가 지금 패러글라이딩 하고 계세요.
와, 여기 왜 이렇게 넓어?
우와.
Merhaba.
Merhaba. 어, 그림이 아이스링크장 대기석 같아.
오케이. 어, 맞아 맞아. 지금 이거 해야 되는데.
맞지? <laughs>
배가 너무 고파.
배가 고파. 지금 먹어버린다면은 하늘에서 토를 해볼 거야.
안 돼, 안 돼. 토를 할 거야.
<laughs> 원래는 백팔십 달러긴 한데 리라로 바꾸니까 한 오천이백 리라 정도 되더라고요.
사장님이 또 이십 리라를 깎아주셨어요.
이십 리라면 여기서 빵이 한 네 개인데 맞지?
그러니까.
재밌어 보이면서도 떨리기도 하면서도, 아, 왜냐하면은 그냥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하는 게 아니고 막 중간에 계속 뺑뺑뺑 돌려요.
맞아. 계속 돌리던데?
어, 그게 좀 무서워. 바로 앞 바다라 그냥.
그러니까.
와, 지기네. 야, nice weather.
Nice weather.
저 이제 도착해서 타러 가는데요. 저희 고프로는 이제 안 되고 여기서 제공해주는 고프로만 쓸 수 있어가지고, 네, 여기서 데, 네, 여기서 되는 거는 선글라스밖에 없어가지고 선글라스만 끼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소지품이 아예 금지래요. 휴대폰도.
잘했어 고프로.
갑시다. 저희가 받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보시죠. I'm happy. I'm so happy.
I never forget this time. Yes, please. Yeah, right now.
Que no puedo entender cómo fue tan fácil verme desaparecer.
예, 안녕하세요.
Estás bien. Yo no te quiero perder, aunque sepa que lo nuestro no va a volver.
원모야! 세계여행 같이 하자고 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laughs> 엄마 사랑해!
Yo creí que tú eras mía.
이제 내려간다!
이거 빨리 좋아야겠는데? 도착했습니다. 됐어?
Stand up.
어, 오케이. 와, 됐다. <laughs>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원모. 짜잔, 원모 저기 있습니다. 아, 물 좀 먹어야겠어. 아, 진짜 진짜 재밌다. 너무 재밌다. 마지막에 울렁거려가지고
이게 저희가 소지품을 다 맡기고 가는 길에 이제 올라가는데 꼬불꼬불 길을 타고 계속 올라가는데 경치가 엄청 예쁜 거예요. 근데 저희가 핸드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못 찍어서 좀 아쉬웠어요.
아쉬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절벽처럼 있는 곳에 사람들이 준비를 하고 있, 있으니까 너무 신기하더라. 그냥 미끄러지면 끝나는 거잖아.
거기다가 이제 그렇지, 잘못 떨어지면 이제 아예 하는 건데 거기에 수영복 입고 타시는 분들 <laughs> 계셔가지고 그거 좀 놀랐어, 맞지?
맞아. 비키니 입고 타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음,
진짜 춥거든요. 위에 가니까 한 십 도 정도?
십 도, 어, 십 도.
체감상 바람도 불고 이러니까 더 추운 것 같았어.
더 춥지.
진짜 저희에게 이런 기억을 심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비행해 주시는 분이 계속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 동영상도 많이 찍어주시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사진을 보고 가격이랑 비교해가지고 정말 괜찮다 싶으면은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한번 가보자. 나 비키니 입으시고 <laughs> 저렇게 갔다 오셨어요.
어, 어, <laughs> 수영복 입고 가셨어.
저희가 하기로 했습니다.
예.
어, 저희가 그래도 추억이니까 또 구독자님들이 해주셨으니까 이거 사기로 했습니다.
네.
대박.
대박!
대박.
행복해.
행복해. <laughs>
<laughs> 우리 다들 행복한 거지. I will take it.
오케이, 하이파이브.
어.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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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speedboat, you can think. And this one, horse riding.
Horse riding,
오, horse riding.
And the horse riding, this
오, 에이티비.
에이티브이, 하맘.
A T V.
오, 이게 바로 터, 터키식의 목욕탕이라는 거잖아.
그렇지.
우리 그냥 저기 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밥 먹자.
쭈글 시자 그냥.
우리가 오늘 싸온 밥이 있잖아?
그래. 오.
담배 엄청 많네.
어제 저희 도시락 만든다고 밤 열 시에 부엌 난리통이었어요.
저희가 김밥을 하려고 했는데 아 지금 이거부터 너무
좀 기계스럽긴 하다. <laughs> 짜잔.
와, 대박이다. 제가 잡곡밥을 좋아해서 잡곡이랑 같이 섞어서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쌀이 다 동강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나머지 그 잡곡으로 밥을 안쳤는데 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하고 봤는데 밀이었어. 찰기가 없어서 한 알 한 알 다 따로 노는 거예요. 아, 못 열어.
열 수 있나 이거? 아이고.
계란에다가 이제 밥을 다 섞어가지고 부침개처럼 해서 계란 전에다가 이제 김을 그냥 덮었어요. <laughs> 와사비 소스가 있고 비비큐 소스가 있고 케찹이 있어. 나는 그러면 좀 예쁘게 생긴 거 먹을래.
도둑고양이, 도둑고양이.
이러?
맛은 있어. 거짓말 안 치고 맛은 있어.
먹을만해. 밥 알이 하나하나 있어가지고 다이어트가 잘 될 것 같아. 꼭꼭 집어야 되거든.
이 또 미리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게 식감이 톡톡 터지는 그런
구운 개구리 알맛.
뭐래 쌀을 삼 일 동안 냉장 보관을 한 거야. 그래서 그냥 씹어 먹는 맛이야.
참 딱딱하잖아. 이건 안 딱딱하잖아.
조금 딱딱하잖아 솔직히 말하면은.
에이, 그건 아니라 뽀또.
아, 또 거짓말한다.
<laughs>
응. 응, 싸우지 마.
어. 그냥 대충 빵 사서 먹을 수도 있는데 음식 만들어가지고 분위기 좋은데 앉아가지고 밥 먹으면서 얘기도 하고 사진도 찍고.
응. 좋은데?
음.
근데 나는 계속 패러글라이딩 보니까 엄마 생각이 너무 많이 나. 우리 엄마가 패러글라이딩이 버킷리스트라고 했단 말이야.
음.
이까진 아니더라도 한국에서 같이 가야겠어. 나랑 엄마랑 둘이서라도 해야겠어.
그래.
엄마의 소원을 들어줘야겠어.
어머니 아버님도 그렇고 우리 엄마 아빠도 그렇고 젊었을 때 하고 싶었던 게 엄청 많았을 텐데 우린 지금 이렇게 여행하고 다니는 거잖아.
음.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으면서도 우리가 이렇게 경험을 다 해가지고 나중에 편안하게 여행시켜드리자 이런 마음도 좀 있어.
그러니까 그게 됐으면 난 참 좋겠어.
될 거야. 내가 있잖아. 우리 어제 밤 열 시에 잠 안 자고 이거 만들었잖아.
음.
우리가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가면서 같은 추억을 쌓아가는 게 나는 그게 여행의 재미라 생각해.
음. 맞아. 같이니까 더 재밌는 건 맞아. 확실해.
음. 혜린이는 지금 우리가 여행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 생각해?
이유하면 당연히 젊음이지. 근데도 나는 한 삼십 분 넘게 배낭 메고 걸으니까 엄청 힘들더라. 근데 나중에 나이가 더 들고 한다고 생각하면은 아 진짜 지금 하길 잘했다 싶을 것 같아.
나이가 들면 여행을 못한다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여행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이런 뜻이야.
나중보다 지금이 훨씬 쉬우니까 지금 잘하고 있다 하는 거지. 그냥 나는 너무 평범한 삶을 살았단 말이야. 남들처럼 똑같이 대학교 다니고 졸업해가지고 바로 취직을 했어. 그냥 일상생활이 똑같았단 말이야. 그래서 삼 년 동안 일을 해가지고 그냥 변화 없는 내 삶이 너무 지루했어. 가자고 했을 때 내가 못 이긴 척하고 간 거지. 맞잖아. 내가 내 삶이 지금 충분히 괜찮고 지내기 편하고 재밌으면은 뭐 죽어서라도 안 간다고 했었겠지. 그냥 내 삶이 좀 지루하고 재미가 없다라고 하는 시기에 뽀또가 가자고 얘기 잘한 것 같아.
어.
음, 싸우지 마.
야, 침이 뚝뚝 흘린다.
야, 먹고 싶어 너?
근데 이건 너무 짜서 못 먹어 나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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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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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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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삐.
뽀삐 뽀삐 뽀삐.
욜루데니즈에서는 좋은 숙소를 예약했답니다. 일 박에 얼마죠?
잠깐만, one, two, no, no, six.
육만 원! <laughs> 수영장도 있고 방도 깨끗하고 침대 큰 것도 있고 무엇보다도 내일 아침에 조식까지 준다고요. 하, 힘들어. 와, 우리 이렇게 좋은 건 오랜만에 가는 것 같다. 백오 호입니다.
백. 오호호호호.
와, 또 우리 숙소는 꼭대기인가 봐. 응?
Hello. Is this our room? Yeah, yeah. Yes, right. 아! 아!
뭐야? 누구랑 얘기한 거야?
안 돼, 고양이 view잖아.
아, 여기 위에는 진짜 탁 트여 있는데. 여기 봐봐.
맞네.
너무한 거 아닌가?
어, 또 그래도 여기는 불 뗄 수 있어. 내가 뗄 거면 구해올게. 고구마 구워 먹으면 되겠다.
Later on in the night, when the crowd,
진짜 예쁘다.
얼굴에도 벌써 노을이 예쁜 게 보인다, 뽀또.
진짜 내 이걸로 비춰?
어.
와, 대박인데?
마음 같아서는 일 박 더 하고 싶은데?
그니까.
<laughs> 아가씨!
we could stay to watch the sunrise.
빨리 와요!
Cancel all our plans.
뽀또 너무 멀어, 일로 와! 뽀또 일로 오라고!
We don't need a reason why we just can't.
<laughs> 아니, 못 봤어, 못 봤어.
와, 나, 나, 저, 저, 저 했어!
I wish I could stop time.
이렇게 딱 하고, 딱 하고, 다리 들고.
Stay in this moment, never think about going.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Won't you stay with me for a little while?
어, 나 빨려 들어갈 것 같아.
안 돼, 뽀또, 가지마! 안 돼, 뽀또!
Got myself free falling. Take me to your
뽀또, 일로 와. 조심해!
came to me
아주 무지개 색깔이에요.
why?
진짜 주스 받았다.
소스만 먹고 싶다. 아, 너무 예쁘다, 나 진짜.
미친다, 진짜. 어쩌고.
이런 예쁜 하늘 보면 눈물 난디.
Going, won't you stay with me for a little while? Stay in this moment, never think about going.
어, 어, 일어났다!
Won't you stay with me for a little?
<laughs> 짠! 짠베리! 와, 맛있겠다. 지금 당장 손으로 집어 먹고 싶어. 아, 뜨거워. 음!
맥주가 비싸니까 더 맛있다.
진짜 나 에페스 싫어하잖아.
음.
저 이 에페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 진짜 맛있다. <laughs>
음.
음미하면서 먹어. 터키 맥주입니다. 오늘 하루 끝.
하늘에서 별을 따다 하늘에서 별을 따다 두 손에 담아드려요 오란씨.
얼굴 부은 거 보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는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오늘도 날씨가 맑은 걸 보니 패러글라이딩을 많이 하겠구만.
야!
내가 중지해주고 왔어.
잘했어. 밥 냄새가 솔솔 난다.
진짜.
일로 가면은 레스토랑이랑 수영장이 나와요. 여기 사람들은 반찬을 올리브밖에 안 먹더라고요.
음.
와, 저렇게 오믈렛을 만들어주고 계세요. 제 거, 원모 거. <laughs> 원모는 지금 오믈렛을 받으러 갔어요. 응? 뭐하니? 아이고. 수영장 청소를 해주고 있나봐요. 수영장 안에 있는 벌레를 건져 올렸어요. 와, 짜이 주셨어요. 아, 따끈따끈해. 응? 엄마가 이제 오믈렛 들고 왔습니다. 맛있겠는데?
맞지?
응.
뭐 차린 건 없지만 많이들 먹어요.
조식 주니까 좋다.
음, 조식 한 사람당 일 달러.
진짜?
음.
헐.
삼십구 달러인데 우리 둘이 조식 포함해가지고 사십일 달러야.
음.
나는 근데 세계 여행하면서 진짜 뿌듯한 게 우리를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격려를 많이 해주시잖아.
음. 음. 음.
그 덕분에 우리가 이제 패러글라이딩도 재밌게 할 수 있었고 이제 어려운 일 있을 때도 응원 한마디 받으면서 잘 이겨내고 재밌게 여행할 수 있는 것 같아.
음.
부정적인 상황은 되게 많잖아. 뭐 버스가 없다든지 아니면 앞자리에 있는 사람이 계속 우리를 괴롭힌다든지 어떤 여행지에 가도 진상은 꼭 있잖아.
음, 음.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그렇게 생각하니까 여행의 질이 떨어지지 않고 혜린이랑 웃으면서 장난치면서 여행할 수 있는 것 같아. 우리는 아직 이십 대잖아. 이십 대다 보니까 큰 인생에 있어서는 아직 인생은 뭐다 이렇게 잘 모르잖아.
음.
그건 알겠더라고. 어떤 일을 하든 배우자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은 안 되는 것 같아. 인생에 있어서는 믿음이 필수 요소인 것 같아.
원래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신뢰잖아. 그래서 뽀또는 날 지금 많이 신뢰하는 중이야?
아유, 신뢰 많이 하고 있지. 신뢰하지 않으면은 같이 여행 못하지.
응.
계속 불안할 거 아니야, 여행하면서.
응. 그치, 맞아. 우리가 서로 숨기는 게 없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좀 더 잘 믿을 수 있게 된 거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헷갈리게도 안 한다 했어.
아, 근데 무전기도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다들 뭐 밑에서 강습해주고 그런 건가 봐.
그러니까 강습 선생님 같지?
음,
다들 패러글라이딩 장비들도 들고 있고 하늘만 보고 있어 다들.
음, 음.
풍선 색깔이 다르니까 선생님이 보고 이제 딱 얘기하나 봐. 너 이제 옆으로 가봐.
<laughs>
한번 빙글빙글 해봐. 이렇게.
지금 그따구로 할 거면 집에 당장 가!
이야.
착지하기 일 초 전까지는 멋있는데 착지하고 난 다음엔 조금 어중간하잖아?
어. 조금 모냥 빠져?
음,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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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잖아.
맞아, 약간.
원래 혼자 패러글라이딩 잘 타는 사람이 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앞에 사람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한 사람을 책임져야 되니까.
음, 이런 곳에서 패러글라이딩 자격증 같은 거 따가지고 한국에서 강습하면서 살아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 어제 같이 탔던 파트너가 코라는 사람인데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너 이 직업 마음에 드냐 하니까 자기는 이 직업이 너무 좋다고 여기 작은 파라다이스 같다면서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 재밌지 않을까?
음,
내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직업을 가진다는 게 참 부러워 나는.
그렇지.
그리고 원모가 어제 말했는데 저기 위에서 그리스를 봤냐고 묻는 거예요.
저 멀리
그래서 저는 못 봤거든요. 파트너 히코도 그리스 얘기도 안 했었는데 원모 파트너는 저기가 그리스다라면서 얘기를 해줬대요. 나도 근데 봤다고 쳐야겠어. <laughs> 왜냐면 다 눈을 담았으니까. <laughs>
엄청 작고 쪼매난고 흐릿한 느낌이 있어서 울릉도에서 독도 보는 느낌이야.
이만했대요. 코딱지만큼. 그리고 저희가 터키 온 김에 원모 모발 이식을 한번 알아보려고요. 유명하다 했거든요. 일 등이라고 했어요. 세계 일 등. 여행을 하면 할수록 M자가 좀 심해지는 거예요. 온 김에 해야지 라는 생각이 또 들어가지고 또 언제 터키를 오겠나, 또 오더라도 이제 모발 이식을 하러 오겠나 해가지고 좀 오래 머무는 김에 한번 알아보려고요.
지금 보여드릴 수도 없고 중간중간에 영상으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렴풋이 알고 있는 게 어떤 거냐면은 한국에서는 똑같은 모량을 이제 이식을 하더라도 천만 원이라면은 여기 터키에는 백만 원, 이백만 원밖에 안 한다고 들었거든요.
삼백만 원 정도.
미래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laughs> 그냥 아낌없이 투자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어, 어, 저희가 알아봤을 때는 여기 한국인 분들이 튀르키예 모발이식 투어로 오는데 보통 한 삼 박 사 일 잡고 오시더라고요. 한국어 가이드 포함하고 숙소 삼 박 사 일, 이제 병원까지 가서 모발이식을 하고 픽업 서비스에다가 그리고 모발이식 하고 난 다음에 케어까지 다 포함을 해가지고 약 한 삼백만 원이 들더라고요.
비싸요.
저는 모발이식만 필요한 거니까 모발이식만 하면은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고 저렴하다 싶으면 한번 진행을 해볼까 생각 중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러면 삼백만 원보다는 싼 거잖아. 우리는 여기 벌써 와 있고 숙소도 필요 없고.
음, 한국어 가이드도 뭐 필요 없어.
근데 원모는 벌써 한 것처럼 거울 보면서 아 이거 여기 다 채워주는 거야? <laughs> 하면서 아 너 잘생겨지겠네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음, 이 탈모라는 인식이 점점 이제 사십 대, 오십 대만의 고충이 아니고 이십 대, 삼십 대만의 고충도 이제 포함이 되는 거지.
그래. 요즘은 좀 앞당겨졌어.
음, 솔직히 제가 벌써 모발 이식이 필요한 그런 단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튀르키예 온 김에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다면은 했으면 좋겠다 이 말이죠.
아, 그치.
이번 페티의 욜루데니즈 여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이번에는 구독자님들 덕분에 정말 즐겁고 좋은 추억 많이 남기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에도.
다시 만나. 엽! 안녕.